일 차 세계대전 이후 민주공화정 확산.
프랑스 혁명은 세계사에서 결정적 의미를 갖습니다. 바로 국민주권이라는 개념이 처음으로 현실 정치에 적용되었고 왕정 중심의 유럽 대륙에도 영역국가 단위에서 공화정 체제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보여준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프랑스 혁명 이후에도 유럽 군주정은 여전히 공고했습니다. 부르주아 계층이라고 해서 모두 공화정을 열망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더 중요한 것은 정치 형태 그 자체가 아니라 왕이든 누구든 자신의 재산과 경제활동의 자유를 보장해 주었는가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정이라도 법과 제도로 자신들의 권리를 보호해준다면 받아들일 의향이 있었습니다. 한편 군주들 역시 변화된 시대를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국가의 힘을 결집하기 위해서는 더 이상 신분제에 의존할 수 없었고 상공업자, 전문직, 도시 시민들의 협조가 필수적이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십구 세기 전반과 중반을 거치며 유럽 곳곳에서 왕권을 제한하고 의회를 강화하는 입헌군주제가 빠른 속도로 확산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질서는 제일 차 세계대전으로 인해 근본적으로 흔들리게 됩니다. 전쟁이 초래한 막대한 인명피해와 경제 파탄은 유럽 각국의 국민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특히 패전국에서는 왕정이 국가를 파멸로 몰고 갔다는 왕정 책임론이 널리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승전국인 협상국 진영도 이러한 움직임을 은근히 지지했습니다. 전후 유럽의 새로운 판도를 만들기 위해 민족 자결주의와 공화정 정부가 더 적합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패전국의 제국들로부터 새롭게 독립한 국가들을 중심으로 유럽 전역에서 왕정이 급속히 퇴조하게 되고 자이든 타이든 민주공화정 체제를 수용하는 나라들이 대거 등장하게 됩니다.